예, 안녕하십니까. 어, 게임 트랙의 첫 번째 세션 발표를 맡은 마이크로소프트의 김현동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Cloud Solution Architect을 맡고 있고요. 주로 이제 고객이 Azure를 사용하실 때 어떤 기능들을 사용하셔야 되고 또 어떤 아키텍처로 설계를 하셔야 될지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 세션은 어, Application Insight를 이용한 Continuous Monitoring이라는 주제로 먼저 제가 Application Insight에 대한 어, 간략한 소개를 먼저 드리고요. 어, 뭐 주된 내용은 어, 엔씨소프트 서비스 플랫폼 팀의 어, 이기복 팀장님께서 어, 실제로 Application Insight를 어, 실제 활용하시면서 그 사례를 좀 생생하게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세션의 순서는 먼저 Azure가 어떤 모니터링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Continuous Monitoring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Application Insight를 사용해 가지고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어, 이제 다음으로 어, 엔씨소프트의 이길복 팀장님께서 실제 Application Insight를 활용하는 사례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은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요. 어, 전체 Azure가 제공하는 서비스들을 간략하게 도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전 세계 곳곳의 데이터 센터에서 Azure 어, virtual machine, 가상 machine이라든지 storage라든지 네트워킹 같은 어, 기반적인 인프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 위에 Azure의 다양한 데이터 서비스들, 죄송합니다. 데이터 서비스들, 그 다음에 어, 어, 다양한 분석 서비스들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또한 뭐 어, 웹 app이라든지 뭐 function이라든지 다양한 PaaS 서비스들도 제공이 되고 있고요. 이제 오늘 키가 될 오늘 키가 될 부분이 이제 Application Insight인데, Application Insight는 이제 모니터링 솔루션에 속하기도 하면서 실제로 개발자한테 이제 개발을 더 도, 쉽게 도와줄 수 있는 개발자 서비스이기도 합니다. 어, Azure에서는 이제 다양한 개발자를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Visual Studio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발자들이 이제 Azure와 연, 어, 연동되는 기능, 기능들을 어, 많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제 어, Visual Studio 개발한 어플리케이션을 쉽게 Azure 상에 올릴 수 있도록 어, 그런 기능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비주얼, 어, Visual Studio Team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DevOps 환경에서 개발하실 때 DevOps를 개발 환경에 쉽게 접목할 수 있도록 어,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수한 Xamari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다양한 어, cross 개발 환경에서 어, 모바일 어, 개발을 위한 어, 기능들을 어, 쉽게 개발하실 수 있도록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주제가 될 Application Insight는 이제 고객이 어플리케이션 개발하실 때 어, 다양한 metric과 로그를 수집해서 어, 그, 그로써 이제 어플리케이션 성능을 어떻게 개선을 하고 어, 또 다양한 분석 데이터를 제공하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어, 이제 Azure가 제공하는 이제 다양한 레벨의 모니터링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가운데를 보시면은 이제 코어 모니터링 솔루션으로 이제 Azure 모니터링 같은 경우에는 Azure의 다양한 어, 로그들을 수집을 하고요. 그다음에 다양한 metric들을 수집을 해서 고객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Azure Advisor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이 기존에 구축해 두신 어, 어떻게 구축된 상, 상황을 그다음에 consume 어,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 내역을 주로 분석을 하면서 고객한테 어떻게 하면 더 Azure를 잘 사용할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하면 더 성능을 높이고 어떻게 하면 더 좀 비용을 낮추고 또 어떻게 하면 보안 문제를 어, 없애면서 그런 제, 어, 제안, 제안들을 고객들한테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Service Health의 경우 이제 Azure가 현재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떤 어, 이슈가 있는지를 Service Health를 통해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Activity Log 같은 경우에는 어, 고객이 설정하신 어, 설정 내, 내역을 계속 어, 저장, 어, 기록을 하고 있고 나중에 고객이 뭐 compliance나 아니면 어떤 설정을 했는지 이력을 추적할 수 있도록 추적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어, Azure의 다양한 모니터링 기능은 이제 다양한 리소스에서 모니터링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를 어, alert을 통해서 이제 고객들이 alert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런 alert은 뭐 이메일을 받는다든지 아니면은 webhook이랑 연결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Slack으로 받으신다든지 다양한 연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Azure 포털상에서 제공하는 대시보드라든지 아니면 고객의 대시보드와 연동을 해서 이제 상시적으로 모니터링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위에 보시면은 좀 더 이제 Log Analytics가 있는데요. 어, 좀 이제 로그나 어, 로그나 metric들을 이제 Log Analytics로 전송을 해서 더 상세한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어, Log Analytics를 통해서 이제 네트워크 레벨에서의 어떤 문제가 있는지, 성능적인 영, 영향은 없는지 그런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뭐 단순한 뭐 브이엠 레벨뿐만 아니라 뭐 네트워크 레벨, 그 다음에 PaaS 서비스도 뭐 에스큐엘, Azure 에스큐엘 데이터베이스에서 어떤 뭐 성능을 개선할 수가 있는지, 어떤 성능적 영향이 있는지 PaaS 단에서도 그런 다양한 모니터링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를 드린 어플리케이션 모니터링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어플리케이션 단의 모니터링 기능을 수집합니다. 아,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Application Insight는 이제 고객의 어플리케이션에 로그를 수집을 해서 또 metric을 수집을 해서 그로 인해서 지금 어떤 성능적인 문제가 있는지, 또한 예외가 발생한다면은 어떤 부분에 예외가 있고 그 예외를 추적하기 위한 다양한 기능들을 상세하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분석 기능을 제공해서 이로 인해서 어, 사용자들이 어떻게 어플리케이션을 이용을 하고 또 어플리케이션을 개선할 수 있는 다양한 관점에서 분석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Application Insight를 동작하는 방, 어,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Application Insight 에스디케이를 연동을 하면은 어, 각 어플리케이션 노드에서는 어, Azure상으로 어, 다양한 metric들을, 로그들을 전송을 하게 됩니다. 다음에 Azure상에서 이 metric들은 처리되고 저장이 됩니다. 어, 다음에 Azure 포탈에 이제 브라우저로 접속을 하셔가지고 이제 다양한 메뉴에서 어, 뭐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리포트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또한 뭐 custom 리포트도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강력한 분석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다양한 metric을 서로 연관해서 원하는 데이터를 어, 쉽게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Application Insight를 이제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의 에러를 탐지하고 어, debug를 하기 위해서 Application Insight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또한 어, 어플리케이션 성능을 점검해서 뭐 어떤 부분에 더 개선의 여지가 있는지, 어떤 부분에서 bottleneck이 있는지 어, 성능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어, 또한 클라우드 상에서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구동하실 때 어, 어플리케이션 단 아니면은 이제 virtual machine 단, 네트워크 단 또는 PaaS 서비스 단에 전반적인 문제를, 문제가 있는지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또한 뭐 다양한 리포트 기능을 이용해서 뭐 서비스 에스엘에이라든지 다양한 케이피아이를 위한 대시보드를 어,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또한 뭐 분석, 어, 다양한 user 분석 기능을 제공해서 어, 사용자들이 주로 어떤 메뉴를 사용을 하고 또 어떻게 어, 메뉴 flow가 일어나고 또 뭐 재방문율은 어느 정도이고 또 특정 메뉴를 사용한 사람이 또 다음 메뉴를 가는 사람, 가는 경우에는 몇 퍼센트 되는지 이런 다양한 관점에서의 user 형, 어, 행태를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어, 또한 Application Insight는 어, 어, 에이아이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집된 데이터를 어, 분석을 해서 어, 현재 어떤 보안 위협이 있는지 어, 또는 뭐 어떤 개선점이 있는지, 트래픽이 갑자기 어떻게 변했는지 뭐 다양한 관점에서의 어, alert을 어, 사-, 어, 가-, 어, 관리자한테 전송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이제 모니터링이라면은 보통 이제 어, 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고요. 그것을 build를 하고 이제 테스트를 한 다음에 안정화를 거쳐서 실제 production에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production에 올린 다음에 이제 실제로 이제 모니터링이 그, 다, 그 다음 단계에 이제 수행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요. 어, 이제 최근에 이제 DevOps 환경을 적용하는 경우에는 이제 Continuous Monitoring 개념을 적용하고 계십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실제로, 어, 개발할 때도 예를 들어서 Visual Studio를 통해 개발을 하시면은 Application Insight와 연동이 돼서 어, Code Lens라는 기능을 이용하시면은 실제로 뭐 내가 지금 어, 에디터에서 수정하고 있는 부분이 실제로 어, 어, 사용자들이 얼마만큼 어, 이 기능을, 이 코드를 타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얼마만큼 에러를 어, 표시하고 있는지 이런 전체적인 context를 바로 에디터에서 확인하면서 context를 확인하면서 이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뭐 테스트 과정이나 뭐 어, 그러니까 테스트 환경에서 또는 뭐 staging 환경에서 테스트를 하실 때 이럴 때 Application Insight가 제공하는 에이전트 기능을 활용해서 테스트 에이전트 기능을 활용해서 어, 뭐 각 단계마다 어떤 가용성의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은 뭐 예외가 발생하는지를 바로바로 detect하고 다음 단계에 넘어가기 전에 다시 어, 그걸 수정을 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어, 그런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제 production 환경에 어, deploy를 했을 때 production 환경에서도 어, 다양한 모니터링 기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production 환경에서 어, 어, performance profiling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이제 performance profile이 코드 단계에서 어떤 함수 레벨로 어떤 부분에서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리는지 어, 그것을 파악하고 어, 문제점을 바, 어, 빨리 확인할 수, 어떤 코드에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요. 어, 또한 어, debug snapshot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production 환경에서도 어, debug snapshot을 뜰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어, 이제 예외 상황이 발생하면은 그, 그 실제로 그 프로세스의 call stack을 그대로 덤프를 어, 카피를 합니다. 그 카피를 해가지고 그 카피된 것에서 어, call, 어, 어, snapshot debug를 띄우기 때문에 실제로 돌아가는 어플리케이션 성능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실제 debug에 필요한 어, 정보를 코드 레벨로, 함수 레벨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이게 문제, 문제를 확인되면은 그거를 어, 바로 어, 뭐 Visual Studio를 통해서 개발, 어, 바로 이제 Visual Studio Team 서비스와 연동이 돼서 그 task를 전달을, 전달을 하든지 GitHub와 연동해서 그런 task를 추가해서 다시 이제 개발 단계로 어, 넘어갈 수 있는 이렇게 순환된 기능, 어, continuous development를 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Application Insight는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양한 기능들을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어플리케이션 어, performance 모니터링 기능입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던 어, 성능 문제를 쉽게 발견하고 또한 예외 문제를 쉽게 발견하고 어, 어, 빠르게 이제 코드 레벨로 분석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어, 분석 기능입니다. 어, 다양한 여러 built-in, built-in metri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디케이를 연동만 하면은 별도의 코드 수정 없이도 다양한 built-in metric들이 수집이 됩니다. 어, 또한 뭐 필요하신 대로 이렇게 custom, 어, 큐, 어, custom metric 같은 것, 어, custom metric도 같이 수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뭐 사용자 분석을 하실 때 아니면은 세션 레벨에서 분석을 하실 때 그런 어떤 특정 속성에 공유하는 사용자들 더, 쭈, 어, 더 이렇게 취합해 나가서 더 상세하게 어, 쉽게 targeting 해가지고 사용자 레벨에 또는 세션 레벨에 분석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아까 이, 이전 장표에 소개해드렸던 이제 Continuous Monitoring을 통한 어, DevOps 프로세스와의 연동, 그다음에 확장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 Application Insight는 어, dotnet 기반, 그다음에 자바 기반, Node.js 기반, 그다음에 JavaScript에 대한 에스디케이를 어, 공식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Ruby라든지 어, PHP, Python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 오픈소스 커뮤니티 통해서 에스디케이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